오늘은 의왕시 포일동에 공급되는 인덕원 민간임대 아파트에 대한 소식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인덕원역 2번 출구에서 1km 떨어진 곳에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 아파트가 있는데 해당 아파트 바로 앞에 부지에 인덕원 주상복합 민간임대 아파트가 2월 청약을 앞두고 있습니다. 민간임대 아파트의 청약 조건은 만 19세 전국 누구나 가능하고 청약통장이 필요하지 않으며 청약금도 없고 각종 세금에서 자유로우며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고 전매 제한이 없으며 다주택자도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서 아직 우선 분양권과 확정 분양가가 나오지 않았지만 상당한 경쟁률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시공사는 현대엔지니어링, 브랜드는 힐스테이트로 예정되어 있고 아직 예정이기 때문에 변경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해당 아파트는 주상복합으로 74A타입 51세대, 64A타입 75세대, 64B타입 150세대, 50A타입 75세대 총 351세대와 판매시설이 공급되고 건물은 지하 5층부터 지상 28층, 준공 예정일은 24년 12월이라고 하는데 조금 늦어질 것을 감안하면 25년 상반기로 예상됩니다. 교육 환경은 인근의 벌말초등학교, 인덕원초등학교, 포일초등학교, 내손초등학교 등이 있고 백운중학교와 인덕원 고등학교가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바로 위에 있는 푸르지오 엘센트로 아파트가 인덕원 초등학교로 배정받은 것을 보면 해당 아파트 역시 인덕원 초등학교로 배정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의왕시 재개발 현장이 있죠. 바로 옆에 내손 라구역은 2022년 분양 예정으로 2180세대가, 내손 다구역의 경우 2633세대가 22년 2월에 분양 예정입니다. 또 백운중학교 위에 의왕시 청계 2구역 아파트가 26년 3월 입주 예정입니다. 그리고 교통환경이 대박인 게 인덕원역을 통해 지하철 4호선을 이용할 수 있고, 그리고 월곶 판교선, 인덕원 동탄선, GTX-C가 예정되어 있고 해당 개발 호재들이 모두 반영된다면 쿼드러플 역세권이 될 예정입니다. 인덕원역은 이에 맞춰 주변의 개발 제한구역 15만 974제곱미터를 해제해 2026년 완공을 목표로 주거시설과 복합시설, 도시지원시설, 도시기반시설 등이 어우러지는 복합공간으로 도시개발을 추진 중이고, 이 도시개발 사업의 핵심은 복합환승센터이겠죠. 기존 4호선과 더불어 월판선, 인동선, GTX-C, 그리고 택시와 버스 등 전체 대중교통을 아우르는 복합환승센터가 인덕원역에 생기게 될 예정입니다. 인덕원역 바로 위 과천 지식정보타운역이 추가로 생기게 되고 지식정보타운의 기업들이 모두 입주를 한다면 수요가 엄청 증가하는 것이겠죠. 월판선의 청계역이 해당 아파트 800m 거리에 개통하게 된다면 양쪽 역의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인덕원역과 청계역을 통해서 도보로 이동이 가능하게 됩니다. 아직 확정 분양가와 우선 분양권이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지만 기존에 진행했던 민간임대 아파트들의 사례를 살펴보면 당첨자에게만 공개하는 현장도 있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싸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의왕시 포일동에 공급 예정인 인덕원 민간임대 아파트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2월에 추가적인 정보가 나오면 영상을 다시 한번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안남이었습니다.